혜인이 오늘 뭐 하기로 했어?
야채 맛보기 대회.
어, 돼. 그럼 이거는 혜인이가 먹을 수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
있는 거야.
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?
가지.
그 다음에 이거는?
감자. 무. 당근.
이거는?
무슨 버섯이지?
그게, 저게 무슨 버섯이더라? 버섯. 이거는?
무슨 호박이야? 단호박?
애호박.
애호박.
그럼 이거는?
양파.
이거는?
감자.
그 이 중에서 날로 먹을 수 혜인이가 좋아하는 거 어느 거야? 그냥 날로 먹는 거.
이거.
오이? 그럼 혜인이가 오늘 뭐를 맛보기로 했어?
야채요.
야채 맛보기로 했지? 그래서 이거는 날로 먹을 수 없으니까 할머니가 이거 볶아놓은 거 먹어야지.
오이 맛보기 아님? 볶아놨어. 오늘은 이렇게 집어서 먹는 건데 아까는 실패했네요.
호박은 어때?
딴 거 먹을 수 있어.
그럼 이거 감자 먹어봐.
아니야.
가지 먼저 먹어볼 거야?
응.
그래.
가지무침인가?
가지 볶았어.
안 부셔, 안 부셔. 아이고, 아이고, 실패. 또 실패했네. 오이 먹었던 것처럼, 오이 먹으려고 했던 것처럼.
그 다음에 뭐 먹어볼 거야?
무나물.
무나물.
양파 매운데.
아니야, 볶으면 안 매울 수도 있어.
양파 볶았어? 사실.
무나물은 어때? 그 다음에
이게 무슨 소리야?
지금 네 가지 먹었어. 이제는 네 가지 더 먹어야 돼. 어느 거 먹을 거야?
감자.
그래, 감자 하나 먹어보세요.
너무 많네.
신기하다.
그 다음에 어느 거 먹을까?
당근.
움직이다. 움직이다.
당근 먹고, 그 다음에 어때, 맛이? 그러면은 저기 뭐야?
여름에는 튀김 먹으면 나 당근 먹었어.
그 다음에 또 뭐 먹을까?
양파.
버섯은 안 먹고?
버섯.
너무 조금 먹는 거 아니야, 버섯? 좀 큰 거 먹어야지.
옳지. 어휴, 버섯도 잘 먹어요, 혜인이는. 그 다음에 양파 도전해봐. 여기 익은 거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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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도전해봐. 아니, 아니, 요거, 요거, 요거 작은 거. 응, 도전해봐. 매운가. 달콤할걸?
치통의 바이다.
달콤해.
어때, 매워?
달콤해.
응, 그래. 양파 달콤해. 그래, 전체적으로 먹을만해, 안 먹을만해?
먹을만해.
와, 우리 혜인이 대단하다. 8가지 야채 볶음을 조금씩이라도 맛봤어. 그 앞으로 반찬 해놓으면 먹을 수 있겠어?
네.
응, 어느 게 제일 맛있어?
버섯.
그래, 버섯 한 번 더 먹어봐. 많이 먹어봐. 한 번씩 더 먹으면 안 될까? 또 먹고 싶은 거. 혜인이가 또 먹어보고 싶은 거 한 번 더 먹어봐.
밤이 새었네.
가지.
이거 해보자.
응, 가지도
에헤.
응, 그만큼 먹어봐. 응, 대단한데?
우와.
와. 혜인이 원래 야채 안 먹었는데 지금 어때? 도전해서 다 먹어봤으니까 성공한 거야, 도전이. 성공했어. 잘했어. 화이팅!
야채 먹기 대회에서 이기려고.
어, 그래? 그럼 이거 나중에 비빔밥에서 먹어도 맛있겠지?
네.
응. 그래, 더 먹고 싶은 거 더 먹어봐. 역시 버섯이 맛있어?
네. 너무 작다.
많이 집어.
음.
잘 먹는데 그중에 버섯이 제일 맛있는 거야?
네.
그래, 알았어. 아이고, 우리 혜인이 최고야.
음.
골고루 다 먹었네, 8가지.
신기하다.
그래.
우와, 이게 뭐야?
오늘은 야채 안 먹는데. 지금 6살이다.
이제 야채, 이제 6살, 7살 되면 야채 더 많이 먹을 수 있지?
이게 뭐야?
네.
알았어.
7살이면 버섯 더 많이 먹을 수 있어요.
알았어.
음.